프리미어리그 마지막 라운드에서 토트넘은 경기장을 뒤흔드는 3대0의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이날 경기의 주역은 단연 왼쪽 윙어로 선발 출전한 손흥민이었습니다. 그는 팀의 모든 득점에 관여하며 경기의 흐름을 바꿔놓았고 영국의 축구 전문가들로부터 극찬을 받고 있는데요. 특히 손흥민은 이번 시즌 17골 10도움을 기록하며 개인 통산 세 번째 텐텐 클럽 가입에 성공했습니다. 이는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단 6명의 선수만이 달성한 위대한 업적으로 손흥민의 클래스를 다시 한번 입증한 순간이었죠. 이번 경기 영국의 축구 전문가들은 손흥민의 놀라운 활약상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특히 손흥민이 강력한 수비 압박에 시달리는 상황, 특히 8명의 상대 선수에게 둘러싸일 만큼 극한의 압박을 받는 순간에서도 손흥민은 단 한순간도 볼 소유권을 낭비한 적이 없다고 말해 많은 축구 팬들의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대체 왜 이러한 평가가 나오고 있는 것인지 영국 현지에서 전해지는 자세한 소식, 발빠른 뉴스에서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프리미어리그 38라운드, 토트넘은 유로파 리그 진출을 확정짓기 위해 셰필드 원정길에 올랐습니다. 이 경기는 손흥민이 단 1도움만 추가하면 시즌 10골 10도움을 달성할 수 있는 중요한 경기였기에 전 세계 축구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었는데요. 경기를 앞두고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전술적인 변화를 주었습니다. 그는 손흥민을 왼쪽 윙어로, 클루셉스키를 중앙 공격수로 배치하며 손흥민을 중심으로 상대 수비진을 무너뜨리는 전술을 준비해왔는데요. 경기 초반부터 토트넘은 높은 점유율로 경기를 지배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손흥민은 측면에서의 활발한 움직임으로 상대 수비수들을 끌어내며 팀 동료들을 위한 공간을 창출해냈는데요. 하지만 셰필드의 감독 크리스 와일더는 이를 좌시하지 않았는데 그는 손흥민을 저지하기 위해 최소 2명 이상의 수비수가 협력하여 대응하도록 지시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전술로도 손흥민을 완벽히 봉쇄하기에는 역부족이었고 결국 셰필드 선수들의 거친 반칙이 끊이지 않았는데요. 비록 셰필드는 이미 강등이 확정된 상황이었지만 시즌 마지막 홈경기에서 반드시 승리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손흥민이 공을 소유할 때마다 상대 선수들은 뒤에서 그의 팔을 잡거나 다리를 거는 등의 반칙을 서슴지 않았죠. 심지어 프리킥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선수들 간의 신경전이 벌어지는 와중에 셰필드의 미드필더 안드레 브룩스가 손흥민을 가격하는 사건이 발생했고 이로 인해 레드카드가 선언되는 해프닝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비록 해당 판정은 VAR 판독 결과 번복되긴 했지만 이는 손흥민을 향한 셰필드 선수들의 거친 반칙이 얼마나 심각한 수준이었는지를 잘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럼에도 토트넘의 선제골은 손흥민의 발끝에서부터 시작되었는데요. 전반 14분 손흥민은 박스 안에 자리 잡은 클루셉스키를 향해 절묘한 패스를 전달했고 클루셉스키는 이를 침착하게 마무리하며 팀에게 리드를 안겨주었습니다. 그러나 이 과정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손흥민이 패스를 전달하는 순간 셰필드 수비진들과의 강한 충돌이 발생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셰필드 선수들은 매우 거친 방식으로 어떻게든 손흥민을 저지하려 했고 이는 손흥민의 플레이를 방해하기 위한 의도적인 반칙으로 보였습니다. 이 장면을 지켜보던 중계진들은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영국의 축구 전문가 제이미 캐러거는 손흥민이 클루셉스키에게 패스하는 순간 상대 선수들이 무섭게 달려들었지만 손흥민은 간결하고 정확했다. 절대 흔들리지 않았는데 이는 그야말로 월드 클래스의 플레이였다 라고 극찬했습니다. 함께 있던 게리 네빌 또한 손흥민의 어시스트는 정말 인상적이었다. 강한 압박 속에서도 동료를 향한 완벽한 패스를 찔러줬다. 손흥민이 얼마나 뛰어난 선수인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예시였다 라며 찬사를 보냈습니다. 이어서 게리 네빌은 지금 EPL에서 손흥민만큼 압박에 강한 공격수가 과연 있을까라고 의문을 표하며 이 정도의 거친 수비 속에서도 정확한 패스를 할 수 있다는 것은 손흥민의 기술과 침착함이 얼마나 뛰어난지를 보여주는 장면이었다며 손흥민의 클래스는 의심의 여지가 없다고 평가했습니다. 전반 36분 토트넘의 역습 상황에서 손흥민은 빠른 속도로 공을 몰고 전진했습니다. 셰필드의 미드필더 비니시우스 소자가 필사적으로 손흥민을 쫓아갔지만 결국 그를 막아내는데 실패하고 말았는데요. 소자는 손흥민을 저지하기 위해 반칙을 범할 수밖에 없었고 다리를 걸고 손흥민을 붙잡고 넘어졌습니다. 이 장면은 소자가 경고 한 장과 실점을 바꾼 것과 다름없는 장면이었죠. 이 순간 축구 전문가들이 놀라움을 금치 못한 이유는 바로 비니시우스 소자 선수의 나이 때문이었습니다. 소자는 24세의 브라질 출신 수비형 미드필더로 빠른 스피드가 강점인 젊은 선수로 알려져 있었죠. 그러나 이처럼 젊고 빠른 선수조차도 손흥민의 속도를 따라잡기에는 역부족이었다는 사실은 많은 것을 시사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손흥민처럼 빠른 스피드를 주요 무기로 삼는 선수들의 전성기는 비교적 짧은 편입니다. 30대에 접어들면서 신체 능력이 감소하고 스피드가 느려지면서 점차 커리어의 내리막길을 걷게 되는 것이 보통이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손흥민은 올 시즌 맨시티의 스피드스타 제레미 도쿠를 속도로 압도한 것에서 알 수 있듯 여전히 빠른 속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경기 내내 끊임없이 상대 수비진의 뒷공간을 위협하며 리그에서 가장 많은 스프린트 횟수를 기록하고 있는데, 이는 손흥민의 뛰어난 자기관리 능력과 강인한 체력을 증명하는 것이며 많은 전문가들로 하여금 감탄을 자아내게 만드는 부분이었죠. 그런데 이날 토트넘에게 아쉬운 점이 있다면 선수들의 결정력 부족이었습니다. 특히 전반전 종료 직전의 장면이 인상적이었는데요. 손흥민은 수비수들에게 둘러싸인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볼을 소유하며 박스 안으로 쇄도하는 제임스 메디슨에게 정확한 패스를 연결했습니다. 이는 토트넘에게 완벽한 득점 기회나 마찬가지였죠. 그러나 메디슨의 슈팅은 허무하게 막히며 토트넘 팬들의 탄식을 자아냈습니다. 후반전에도 손흥민은 메디슨에게 또다시 완벽한 찬스를 만들어줬지만 슈팅은 어김없이 수비벽에 막히고 말았고 튕겨나온 공을 반더벤이 슈팅했으나 키퍼의 선방에 가로막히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곧이어 문전 앞 혼전 상황에서 페드로 포로가 마무리하며 토트넘은 득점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이 과정을 지켜본 전문가들은 손흥민의 파괴적인 측면 활약이 돋보였다고 평가했습니다. 손흥민은 완벽한 득점 기회를 계속해서 창출해냈을 뿐만 아니라 영리한 off the ball 움직임으로 수비수들의 시선을 끌어들여 동료 공격수들이 좋은 슈팅 기회를 얻을 수 있도록 공간을 만들어주었다는 것이죠. 후반 64분 손흥민은 침투하는 메디슨을 겨냥한 out front 킬패스를 찔러주었고 이것이 곧 클루셉스키의 득점으로 연결되며 토트넘은 3대0으로 앞서가게 됩니다. 이 장면에 대해 축구 전문가들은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앨런 시어러는 방금 손흥민의 절묘한 패스는 절대 우연이 아니었다며 손흥민의 시야와 판단력은 정말 놀랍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메디슨의 움직임을 예측하고 완벽한 타이밍에 정교한 패스를 찔러줬다고 극찬했습니다. 그는 이어서 이런 패스를 할 수 있는 선수는 많지 않다며 특히 토트넘에는 오직 손흥민만 이런 패스가 가능한데 이것이 손흥민이 스트라이커일 때보다 윙어일 때 토트넘의 경기력이 살아나는 주된 이유라고 강조했습니다. 그가 스트라이커일 땐 전방으로 이 정도 퀄리티의 패스를 보낼 선수가 없다는 것이 앨런 시어러의 분석이었죠. 축구 전문가들은 이번 시즌 손흥민이 17골 10도움을 기록한 사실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기록이 놀라운 이유는 올 시즌 토트넘 선수단 대부분이 극심한 부진을 겪었기 때문인데요. 시즌이 끝난 후 발표된 통계 자료 중 하나가 바로 빅찬스 미스 부분이었습니다. 이는 득점과 다름없는 상황을 놓친 선수들의 데이터를 나타내는데 맨시티의 엘링 홀란이 34회로 1위를 차지했고 브레넌 존슨은 17회로 리그에서 7번째로 많은 횟수를 기록했습니다. 이 지표를 통해 두 가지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첫째, 손흥민은 리그 최다 득점자들과 비교했을 때 빅찬스 횟수가 상대적으로 적다는 점이죠. 이는 곧 손흥민의 높은 골 결정력을 보여주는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적은 기회에도 불구하고 17골이라는 놀라운 득점력을 보여준 것은 손흥민의 클래스를 입증하는 부분이죠. 또한 토트넘 동료들의 빅찬스 미스 횟수가 많다는 사실은 역설적으로 손흥민이 어시스트를 기록하기 쉽지 않은 상황이었음을 보여줍니다. 동료들이 득점 기회를 살리지 못했다는 것은 곧 손흥민의 노력이 수치상으로 반영되기 어려웠다는 의미이기 때문이죠. 이처럼 제한된 기회 속에서도 최고의 활약을 보여준 손흥민 선수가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이상 발빠른 뉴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